최근 가수 이찬원이 업계 최고 수준의 출연료를 기록하며 연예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A급 스타들조차 능가하는 그의 인기는 방송사와 음악계 모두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으며, MBC의 한 고위 관계자는 이찬원은 대체 불가능한 존재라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의 폭발적인 인기를 뒷받침하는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높은 출연료가 공개된 이후 MBC의 회장은 이찬원은 그 자체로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아티스트라며 그의 인기를 평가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독특한 매력과 무대 장악력을 지닌 가수라며 지금처럼 성장해 나간다면 더욱 큰 위치에 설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찬원의 최근 인상적인 성공은 단순한 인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그의 출연료가 지난 1년 동안 급격히 상승한 이유로 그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팬들을 향한 진정성 있는 태도를 꼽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특유의 솔직함과 유쾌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으며 대중성까지 확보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음악평론가 김민수 씨는 이찬원은 다른 아티스트들과 차별화된 소통의 힘을 지닌 가수라며 그의 성공 비결은 트로트를 젊은 층과의 교감으로 이끌어내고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매력 덕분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찬원은 현재 광고계에서도 뜨거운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 덕분에 다양한 브랜드에서 모델로 섭외하고 있으며 특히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긍정적인 인식을 주는 점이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광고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신뢰성과 인기를 모두 지닌 보기 드문 인물이라며 제품의 가치를 자연스럽게 전달할 수 있는 인물로 각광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찬원의 급부상은 단순한 일시적 인기에 그치지 않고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대중을 향한 진정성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다양한 분야에서 꾸준히 활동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나갈 예정이며 그가 만들어갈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이찬원의 매력은 단순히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큰 활약을 펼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또 다른 스타들과의 남다른 케미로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찬원 특유의 따뜻하고 겸손한 태도는 다양한 세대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차분한 진행 실력과 유머 감각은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찬원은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MC나 예능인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며 그가 앞으로도 음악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성과를 올릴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데뷔 초부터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겨왔습니다. 그는 자주 팬들과의 소통의 장을 마련해 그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며 팬들에게 깊은 애정을 표현해왔습니다. 이러한 팬서비스는 이찬원에게 충성도 높은 팬층을 형성하게 했으며 그의 인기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최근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 이벤트에서도 그는 특유의 따뜻함으로 팬들을 맞이하며 큰 호응을 얻었고, 온라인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찬원은 항상 우리를 소중히 여긴다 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스타와 팬 이상의 관계로 이어지며 그의 지속적인 인기에 든든한 뒷받침이 되고 있습니다.